자, 다 이해됐죠? Media source, text image, 여기 이제 템플릿하고 오버레이 클립은 프로에서만 되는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필터 해봤고 영상 전환 다 해봤죠? 자, 다 해보셨어요, 그쵸? 그래서 할 거 없죠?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완성시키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에 대해서 아셔야 될 게 뭐냐면요. 자, 영상을 아까 여기서 우리가 가위 가지고 이 영상을 요만큼 갖다 놓고 잘랐죠. 여기 잘라서 요만큼을 버렸습니다. 그러면 실제 여기에 잘라져 가지고 다시 넣는 게 아니라 이쪽 있죠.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갖다 놓게 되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나와요. 화살표가 나오면 이렇게 화살표 갖다 드래그를 이렇게 긁으면은 그 잘린 영상이 다시 살아나요. 그래서 이렇게 당기면은 그 잘린 영상이 살아나는데 어디까지 살아나냐면 원본 영상이 있는 데까지만 살아납니다. 무한정 살아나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것처럼 선택 영역을 제거하겠다. 제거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제거했는데 실제 이걸 다시 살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받아올 수도 있지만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당겨주면은 늘어난다는 거죠. 이만큼씩 늘어난다고. 이게 마찬가지. 이 안에서도 마찬가지. Wildlife를 내가 여기서 잘랐습니다. 선택해서 가위로 잘라서 이만큼을 삭제했어요. 없어졌죠? 근데 여기다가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와서 클릭한 상태에서 여기 오면은 어떻게 돼요? 늘어나죠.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게 되면은 이만큼 밀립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만큼 밀리죠. 그래서 어디까지? 동영상 소스가 촬영한 데부터 촬영이 끝날 때까지를 마음대로 늘리면서 편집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여기 아까 사진을 집어넣었죠. 사진 같은 경우는요, 사진은 무한정 늘릴 수 있는데 동영상은 무한정 늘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있는 소스까지만 늘릴 수가 있다는 거죠.
영상이나 사진을 늘리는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영상이라고 하는 거는 말씀드렸죠? 서로 다른 컷들이 여러 개 모인 거를 영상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실제 내가 영상을 자른다, 뒤에 이만큼을 자르겠다 라고 한 얘기는 뭐예요? 이 영상을 안 나오게 한다는 얘기잖아요. 쉽게 말씀드려서 내가 영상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있어요. 근데 내가 여기를 잘랐어. 여기부터 여기까지 잘라가지고 실제 영상은 이만큼만 남아있어. 이만큼만 영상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늘릴 수 있는 한계가 그 원본이 있는 이 끝, 요만큼이죠. 요만큼. 원본이 있는 이 끝까지 늘려서 다시 편집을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사진은 왜 무한정 영상을 늘릴 수 있을까? 사진은 똑같은 영상이잖아요. 똑같은 영상이니까 얼마든지 늘려도 똑같은 컷을 계속 붙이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진은 내가 무한정 이 길이를, 사진 요만큼 영상이 있었어요. 그쵸? 근데 이 사진 영상을 내가 더 늘리고 싶어. 그럼 얘를 얼마든지 이렇게 늘려도 된다는 얘기예요. 동영상은 어디까지요? 원본 영상이 있는 범위까지만 늘릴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이해되셨죠?
여기에 보시면은 현재 프로젝트가 있죠. 프로젝트는 지금 내가 소스를 불러온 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최근 사용한 소스들이죠. 인코딩 한 영상, 인코딩 하나도 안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미디어 샘플은 뭐냐면요, 여기 보면은 다양한 샘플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카운트다운을 내가 제일 앞쪽에다 넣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바를, 빨간색 바를 원위치 여기다 갖다 놓은 상태에서 얘를 갖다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끌고 오세요. 이렇게 끌고 오셔가지고 여기다 딱 갖다 놓게 되면 이렇게 갖다 놓게 되면은 카운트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영상 시작할 때 네. 자, 카운트가 나오죠. 요거는 자막이 여기 있었는데 자막은 뒤로 뺄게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8, 7, 6, 5, 4, 3, 2, 1. 그리고 뭐 생일 축하를 해주고 싶다. 여기다 갖다 놓고, 그죠? 여기 생일 축하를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카운트다운 하자마자 생일 축하합니다 라고 하는 영상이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준 샘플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음악이 있으니까 필요한 거 있으면 여러분들이 갖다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미디어 샘플에서 예를 들어서 처음 시작할 때 무슨 무슨 영상 이런 거 필요하잖아요. 그때는 이 검정색 갖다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다 넣으시고 여기다 글자를 써주면 되겠죠. 글자는 어떻게 쓴다 그랬어요? 텍스트 이미지에 가셔가지고 텍스트 추가해서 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영상을 만들면 됩니다. 자, 영상 다 만들었으면 이제 요거는 지금 프로젝트 파일입니다. 이 영상으로 만들어야겠죠. 영상 만들려면은 여기 인코딩 시작에 해야지만 되는데, 먼저 해야 될 게 폴더를 정의해야 되겠죠. 여기 D 드라이브에 영상 편집이라고 하는 폴더에 완성 영상이니까, 그렇죠? 완성 영상이죠. 그래서 확인 누르면은 연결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출력 설정하겠다. 없으면 그냥 인코딩 하면 되고, 간편 설정이 있는데 mp3 파일로 하겠다. Bitrate, 압축 방식 잘 모르겠다 그냥 놔두시면 돼요. 화면 크기, 그 다음에 소리, 스테레오, 그래서 확인 누르면 되고, 그 다음에 인코딩 시작 하시면은 이게 이제 실제 파일 이름을 물어본다고요. 그래서 조카 동영상 이렇게 해서 인코딩 시작 눌러주게 되면은 얘가 이제 인코딩을 진행을 합니다. 폴더 열기 눌러서 자, 조카 동영상 만들어진 거 클릭 한번 해보죠. 쭉 만들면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겠죠? 네. 지금까지 했던 작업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비디오 캡처 관련 소프트웨어 오캠,
F2 시작, F2 종료, 그죠? 그 다음에 변환기라고 하는 소프트웨어 있죠? 많이 있는데 이 다음 팟 인코더는 지금 <laughs> 이제 뭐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데 얘를 선택한 건 다른 거 아니에요. 쉬워요. 원더웨어라든가 이런 거 사용하게 되면 조금 복잡한데 다음 팟 인코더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기능도 다양하고요. 오캠도 마찬가지로 쉬워요. 캄타시아는 너무 비싸고요. 그 다음에 클립 생성하는 거 RC. 제가 볼 때는 사진으로 영상을 만드는 앱 중에선 가장 쉽고 무료인 것 같아요. RC. 그리고 파워포인트는 여러분들 무조건 해야 돼요. 제가 컴퓨터를 이렇게 다루면서 가장 필요한 소프트웨어 두 개를 골라라. 그러면 저는요, 컴퓨터에서는, 윈도우에서는 파워포인트하고 엑셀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선택합니다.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좀 말도 안 되는 질문이지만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그러면은 계산을 하고 뭔가 이렇게 재무 쪽을 하는 사람은 엑셀을 해야 되고, 영상이라든가 아니면 포스터 디자인 이런 쪽을 하는 사람은 파워포인트를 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파워포인트하고 엑셀은 그 컴퓨터의 가장 기본 소프트웨어고 꼭 해야 되는 소프트웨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파워포인트를 이용한 클립 만들 수 있는 것들을 가능한 한 많이 여기 파워포인트에 있는 애니메이션 기능, 전환 기능, 슬라이드 기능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클립을 생성하면은 정말 우리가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배우지 않고도 원하는 그런 클립들을 마음껏, 다양한 효과에 원하는 클립들을 마음껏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많이 같이 하시니 곰믹스도 뭐 다른 거 아닙니다. 쉬워서 하는 겁니다. 쉬워서. 아주 쉬워요. 그렇죠? 그래서 쉽고 무료고 그래서 진행한 건데, 사실 뭐 하나만 할 줄 알면은 거의 다 비슷해요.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 쉬워서 선택한 거니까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영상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이제 앞으로 이렇게 나아가서 프리미어, 제가 볼 때는 프리미어를 여러분들이 하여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뭐 요 정도 이해하면요, 프리미어가 물론 복잡하지만은 알고 프리미어를 배우면 되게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용은 있는데 요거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좀 정교함이 떨어져요. 그래서 막 대충 만드는 건 괜찮은데, 빨리 만드는 건 괜찮은데 정교하게 원하는 걸 만드는 건 좀 어렵다는 거. 그리고 여기 제가 지난번에는 이걸 몰랐는데 비바 비디오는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비바 비디오는 이거 이제 중국 앱인데 <laughs> 여러분들 아시죠? 중국 앱이 계속 그 backdoor를 이용해서 개인 정보를 탈취해 간다 그러는데 이 비바 비디오가 중국 앱이더라고요. 이거 사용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이어서 <clears throat> 영상 촬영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제작 프로세스가 이렇게 된다 그랬죠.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그 영상 만들다 보면 아시겠지만은 촬영을 잘 하잖아요. 촬영하고 소스 제작을 잘하고 나면은 편집이 너무 쉬워요. 근데 이 촬영을 잘 못했을 경우 편집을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그 영상 퀄리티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영상 촬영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영상 촬영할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스토리를 좀 만드셔야 돼요. 스토리 만드셔가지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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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라고 간략하게 스토리를 만드신 다음에 그 스토리에 따라서 촬영을 하셔야 돼요. 그냥 막 찍은 거 가지고 나중에 편집하려고 하면요, 그건 정말 머리 쥐납니다. 여러분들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고민하셔야 될 게 이제 헤드룸이라는 게 있습니다. 헤드룸. 동영상을 촬영할 때 머리 위에 있죠. 머리 위에 공간을 조금 주셔야 돼요. 얘보다 얘가 훨씬 더 안정적이어 보이죠. 이게 사진이 아니고, 사진 같으면 바로 잘라서 하면 됩니다. 지금 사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동영상 얘기하는 겁니다. 동영상을 이렇게 마음대로 자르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 위에 이렇게 여백을 좀 주시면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거 갖다가 헤드룸이라 해요. 헤드룸. 그 다음에 이제 looking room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똑같은 영상을 주는데도 시선 있죠. 정중앙에 피사체를 놓는 게 아니라 쳐다보는 쪽에 여백을 많이 주시면 훨씬 더 영상이 안정적입니다.
얘보다 이게 훨씬 좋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찍을 때 looking room이라고 그래갖고 시선이 향하는 쪽은 룸을 조금 주시면 훨씬 더 영상이 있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lead room이라고 합니다. Lead room. 자, 이 동영상을 보면은 이 친구가 1등인지 2등인지 3등인지 모르겠죠. 그런데 이 동영상을 보면 아, 얘가 1등이구라는 걸 금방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걸 lead room이라고 합니다. Lead room. 1등 하는 사람의 앞에 여유를 줘가지고 남들이 봤을 때 아, 저 친구가 바로 1등이구나 라는 걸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게 lead room이라고 합니다. Lead room. 그래서 여러분들 동영상 촬영할 때 looking room하고 headroom하고 그 다음에 lead room하고 요 세 가지만 주시고 영상을 촬영하면요, 웬만한 프로 영상 뺨칩니다. 웬만한 프로 영상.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동영상 촬영하실 때 요 세 가지 looking room, headroom, lead room은 반드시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동영상을 촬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clears throat> 스마트폰 촬영할 때 세로로 촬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세로로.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지만은 여러분들이 촬영할 때는 세로로 촬영하지만 보는 화면은 다 가로로 돼 있잖아요, 대부분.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로로 촬영하게 되면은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그냥 아무 쓸모없는 여백이 됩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스마트폰으로 찍는다 하더라도 내가 세로로 보여주겠다, 그 세로로 보여주는 거 있잖아요. LG 25C에 가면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는 광고판 같은 거, 그런 데에서 보여줄 게 아니라면은, 그런 광고판에서 보여줄 게 아니라면은 가능한 한 스마트폰 촬영할 때 세로로 촬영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영상 촬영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구도입니다. 구도. 아마추어냐 프로냐의 차이. 이 구도만 잘 맞으면은 비기너들도 정말 프로 같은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하드웨어 장비를 어떻게 다루느냐, 조리개, 셔터 속도, 노출, 초점, ISO 이거 맞추는 게 굉장히 기술이었었는데, 그런 것들은 이미 다 자동화돼서 그냥 오토로 놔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찍는 방법, 이 구도만 잘 맞추면은 여러분도 바로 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고민해야 될 게 뭐냐면은 내가 보고 있는 view가 대칭이냐 비대칭이냐를 빨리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 대칭인 경우는 대칭에 맞게 카메라 앵글을 맞춰야 되고, 비대칭인 경우는 비대칭에 맞게 카메라 앵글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비대칭을 일부러 대칭으로 맞출 필요가 없죠. 이거 대칭 맞추려면은 카메라 앵글을 어디다 둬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view가 대칭으로 보이느냐 비대칭으로 보이느냐, 그걸 먼저 보셔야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라인을 맞추셔야 됩니다. 라인. 아마추어들 사진 보면요, 수평선을 찍었는데 수평선이 이렇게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요. 수직선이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요. 그러면은 아, 이건 아마추어가 찍었구나 라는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수평선 맞추는 거, 수직선 맞추는 거, 이게 촬영의 가장 기본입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사선 구조로 하셔야 되겠죠. 이거는 수직선에다가 사선 구조, 그리고 요거는 옵션이고, 요거는 삼각형 구조죠. 삼각형 구조. 이렇게 S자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요런 라인을 좀 보셔야 돼요. 라인. 곡선 구조, S자 구조, 삼각형 구조, 수직선 구조, 사선 구조, 수평선 구조. 요거만 여러분들이 조금 볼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 이미 프로 사진 작가가 되는 겁니다. 프로 동영상 촬영 카메라맨이 되는 겁니다. 별거 아니니까 몇 번만 연습하시면은 금방 될 거예요. 보시면은. 그리고 촬영 시 주의해야 할 점, 여러분들 카메라를 들고 있는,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찍는 것보다는 붙이고 찍는 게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팔을 몸에 가능한 한 붙이고 촬영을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줌 있죠, 줌. 줌 그냥 어영부영하게 줌 사용하게 되면은 줌 사용한 것 자체가 굉장히 어색해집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줌 사용할 때는 줌 자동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하는 그런 비싼 카메라가 아니면은 차라리 촬영자가 직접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면서 워킹 줌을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어줍지 않은 줌 가지고 땡기고 밀고 하면은 영상이 더 이상해지니까 차라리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워킹 줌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촬영은요, 가능한 한 삼각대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흔들리면 정말 볼품 없습니다. 그래서 삼각대나 지지대를 사용해서 촬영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촬영 버튼 누르는 5초, 정지 버튼 누르기 5초 기다리기.
자, 바로 전 시간에 여러분들 영상 편집하면서 보였죠? 이렇게 영상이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에 대해서 편집을 할 수가 있죠. 근데 내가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여기 시작 액션 자체가 너무 여유가 없어. 그럼 내가 이걸 편집하는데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프로들은 스탠바이 큐 하잖아요. 그러면 바로 액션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자기들끼리 조금 시간을 둬요. 시간을 두고 여기서부터 큐를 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만큼은 편집할 여백이 있는 거죠. 그게 이거예요. 촬영 버튼은 5초, 정지 버튼 누르기 5초. 그래서 뭔가 큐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5초 전에 큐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만 요 여백을 편집하기가 굉장히 편하다는 거죠. 그리고 정지샷 촬영을 활성화해라. 동영상 촬영하기 전에 그 전에 보여드린 구도 있죠? 예. 수평선이 있고 수직선이 있고 사선이 있고 곡선이 있고 삼각형이 있고 그 다음에 S자 곡선이 있고, 요걸 보시고 동영상 촬영 이전에 그냥 카메라로 한번 찍어보세요. 몇 번씩 찍어보면 아, 이렇구나, 이게 잘 안 맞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카메라에 다 이 가이드라인 다 있습니다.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정해놓고 그걸로 찍는 연습을 하면 잘 찍을 것 같아요. 자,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폰 촬영 시 세로 촬영은 가급적 피해 주셔야 됩니다. 가로를 촬영하는 게 좋고, 편집을 고려해서 여러 번 촬영해 두시는 게 문제가 생기면은 다른 거를 대체할 수 있으니까 여러 번 촬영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스터샷 같은 경우는 두루두루 좀 찍고, 설정샷 할 때는 약간의 연출을 해가지고 촬영하시고, 세부샷 같은 경우는 클로즈업에서 이렇게 찍어 놓게 되면은 나중에 편집할 때 클로즈업 한 걸 갖다가 거기다가 집어넣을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프로들은요, 동일한 내용을 각도와 위치를 바꿔가지고 여러 컷을 찍는 거 아시죠? 우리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동영상 촬영할 때 여러 번 찍어 놓으면은 나중에 두루두루 필요하다는 거. 카메라도 하나보다는 두 개가 낫고 두 개보다는 세 개가 낫습니다.
그리고 소리에 신경을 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제가 한 번은 영상 촬영하러 갔는데 이어폰을 안 끼고 촬영을 했어요. 다 촬영하고 와서 보니까 소리가 녹음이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 아, 그때 참 다 버렸죠 뭐 영상. 다시 찍으러 갔는데, 여러분들 카메라 감독들 보면 귀에다 꼭 꽂고 있잖아요. 그게 바로 소리입니다. 소리. 그래서 정말 영상 촬영 잘 하시는 분들은 영상 촬영할 때 녹음기도 같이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녹음도 해가면서 촬영도 하고 합니다. 문제가 생기면은 바로 두 개를 갖다 놓고 편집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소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빛을 등지고 촬영해야 된다. 이건 뭐 다 아는 얘기죠. 사람이 있으면은, 사람이 있는데 빛이 여기 있다. 햇빛이 있는데 여기서 카메라 갖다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면은 사람이 잘 안 나오겠죠? 그래서 빛이 있으면 빛을 등지고 이쪽에서 카메라를 대고 찍으면은 훨씬 더 밝게 나오겠죠. 카메라 촬영할 때 프로냐 아마추어는 뭘로 결정된다 그랬어요? 구도. 구도로 결정됐습니다. 그래서 늘 여러분들 동영상 촬영하실 때는 구도, 기본적인 구도 있죠? 직선, 수평선, 수직선, 기본적인 구도 꼭 생각하시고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 10가지 촬영 시 주의해야 할 점 있죠? 그 10가지 하고 그 말씀드린 headroom, looking room, 그 다음에 lead room, 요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으면서 동영상을 촬영하면요, 여러분들도 아마 프로 카메라맨이 돼 있을 겁니다.